예, 우리 교회학교 들어오십시오. 우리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아서 뭐 교회에서 이렇게 정성껏 조그만 선물도 준비했습니다만 선물만 드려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우리 유치부, 아동부, 우리 중고등부, 우리 교회학교 어린이 아이들, 우리 학생들이 나와서 온 몸으로 우리 부모님을 좀 기쁘게 시켜드리려고 지금 준비했습니다. 나오는 동안 제가 교회 소식을 좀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예배 후에 정기재직회 바로 모이겠고요. 우리 6월 6일 날 전교인 야외예배, 특별히 올해는 새가족과 함께하는 전교인 야외예배로 저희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6월 6일 기억하시고 미리미리 시간 잘 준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난 주간에 우리 인천구역의 이재복 집사님, 김인승 권사님 귀한 생명 선물로 손주로 받으셨습니다. 우리 산모와 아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우리 환자분들 기억하시고 계속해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김인승 권사님 어버이 주일을 맞아서, 윤인식 권사님과 서동혁 집사님 생신을 맞아서 감사 꺾어주신 거 감사드립니다. 예, 우리 교회 학교에서 좀 오랜 동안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짧은 시간에 다 보여드리려고. 이거 끝난다. 오후에 보여드릴까 하다가 오후에는 아무래도 나오신 분들이 많이 줄기 때문에 11시 예배 귀한 시간을 내서 우리 오늘 이 시간 하기로 했습니다. 다 준비됐어요? 네, 그럼 시작하세요.
아, 그대로 계세요. 예, 그대로, 그대로. 유치부도 가만히 계세요. 예, 우리 어린이들이 이 어려운 일을 해냈습니다. 우리 오늘 어버이날인데, 어버이 주일인데, 고목사님 우리 교회에서 71세 이상 어르신들 조그만 선물을 준비했는데 일단 대표로 우리 오장로님 전해드리시고 나오시기 좀 불편할 것 같아서 좀 전해드릴 때 박수를 한번 뜨고 전해 장로님. 그다음 우리 신경순 권사님 대표로 일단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서 우리 받으실 때 좀 예. 71세 된 어르신들 나가실 때 우리 구역별로 뒤에 다 준비해 놨습니다. 구역장들 좀 챙겨서 잘 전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우리 어버이 주일 귀하게 우리 교회학교 준비해 주신 감사드리고 우리 부모님들이 한 15년은 젊어지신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 제가 축도하겠습니다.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대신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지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와 부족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하나님 나라 가기까지 지키시고 돌보시며 인도해 주시고 믿음의 가정들과 늘 함께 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 부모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즐겁게 해드리며 부모님 말씀을 순종하여 지혜롭고 의로운 자가 되어 우리 믿음의 가정이 회복되어지고 이 나라의 민족이 회복되어지도록 도우시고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충만한 은사가 오늘 어버이 주일 맞아 주 앞에 나와 예배하고 돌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심령 심령 위에 그 가정과 생업병 몸된 교회와 이 나라 민족과 세계 역사 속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